뚜리, 뚜리야, 어디 있다 온 거야? 뚜리 어디 있다 왔어? 응? 야, 뚜리. <laughs> 응, 어디 있다 왔어?
호야, 맘마 먹었어? 너 그럼 쟤가 너 새끼냐? 호야, 어, 호야, 어디가? 호야 어디가? 맘마 먹어야지, 맘마. 엄마 갈게. 호이, 잘 지냈어? 진짜 오랜만이네. 어? 어디가? 호야. 호야 진짜 오랜만이네. 아니 너는 뚜리야. 앉으라고 할 땐 안 하더니 몽영아가 가서 앉으려니까 얼른 가네. 응, 속상해. <laughs> 어떡해. 몽이 자리인데. 몽이야. 아톡당해요, 아톡당해요.
몽쭈. 뭐? 어, 우리 몽이 어떻게? 넌 뭔 심보야? 자, 몽이 자리. 화났어. 이리 와. 몽이 이리 오세요. 몽 이리 와. 어, 어. 옳지. 어, 올라. 옳지. 앉아. 어우, 착해. 아, 화났어. <laughs> 그래, 어떻게 해. 애기 아프대. 나가라고 할 수 없잖아. 알지? 우리 뭐야, 참아. <laughs> 사랑해요. <laughs>